따라서 천국과 지옥. 오늘 말씀은 31절까지 이어지는 말씀이지만 말씀이 너무 긴 것 같아서 한 두 번으로 나눠서 설교하려고 편의상 나눈 겁니다. 이 이야기는 19절서부터 31절까지 하나의 내용입니다. 내용상 나눈 거니까 뭐 별다른 큰 의미는 없고요. 어쨌든 오늘 본문을 설교한다 그러면 그 26절까지 나누면 되겠다. 그래서 편의상 나눈 겁니다. 설교 제목은 천국과 지옥입니다. 따라 천국과 지옥. 예, 여러분 천국과 지옥이란 말을 이렇게 들으면 불신자들은 이해가 안 된다 그래요. 왜 이해가 안 된다 그러냐면, 아니 그렇게 좋은 하나님이 웬 지옥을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<laughs> 지옥이 왜 있냐고 이렇게 얘기합니다. 하나님이 좋으신 분이죠. 예, 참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지 우리의 그 지적인 한계 표현을 가지고는 좋으신 하나님을 이렇게 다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. 근데 그렇게 좋은 하나님이 왜 지옥을 만드셨을까? 아유, 그냥 천국만 만드시면 될 것 같은데. 그러니까 불신자들은 이해가 안 됩니다. 하나님이 아유 그렇게 좋으신 분이 왜 지옥을 만들어가지고. 근데 오늘 본문에 내용 보면 천국 간 나사로, 지옥 간 부자 이렇게 이제 등장인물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부자는 다 지옥 가나? 거지는 다 천국 가나? 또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그런 불필요한 연상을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. 거지 가운데도 지옥 갈 사람 많아요. 우리가 사람이 이렇게 넉넉해지면 여유가 있습니다. 나름 여유가 있어요. 왜냐하면 넉넉하니까. 굉장히 여유가 있습니다. 가난해지잖아요? 여유가 없어요. 사람이 팍팍해집니다. 곳간에서 인심 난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. 쌓인 게 그득 있으면 제가 오늘 본문 읽다가 이 부자가 그래도 참 착한 일을 한 건가? 그런 생각이 드는 구절이 있어요. 왜냐하면 부잣집 대문에 거지가 와가지고 매일 이렇게 얻어먹고 사는데 부자가 얼마나 경호원이 많습니까? 그 거지가 좀 우리 집 대문에 오지 좀 못하게 해라. 근처도 그냥 얼씬도 못하게 해라. 뭐 이 정도 되면요, 어디를 부잣집 근처에 와가지고 땅에 떨어진 걸 얻어먹으려고 얼쩡얼쩡거려요. 부잣집에 있는 종들이 얼씬도 못하게 그냥, 예? 주변 정리 싹 해가지고 막 그럴 텐데, 부자가 여유가 있어요.
거지가 와서 얻어먹어도 그냥 아유 얼마나 자기 집 분위기가 좀 그래요. 응? 자기는 막 좋은 집에서 막 응? 좋은 옷을 입고 대문에 나가면 거지가 맨날 얼마나 보기 흉합니까? 그러니까 치워버려 그럴 수도 있는데 부자가 안 치웠거든요. 그냥 놔뒀잖아요. 그냥. 그러니까 나름 부자는 그렇게 생각해요. 내가 그래도 뭐 착한 사람이지. 응? 부자가 거지 나사로가 우리 집 대문에서 얻어먹어도 내가 안 쫓아냈으니까. 그러니까 이 부자가 지옥 가가지고 그 생각이 났던 모양입니다. 나도 너 우리 대문에서 얻어먹겠잖아. 너도 나한테 좀 줘야 되지 않아? 그래, 그런 차원에서 지금 야, 나사로를 좀, 너도 우리 집 대문에 얻어먹었는데 나도 좀 너 물 한 방울 좀 얻어먹자. 그리고 지금 대화가 이렇게 전개되는 것 같다. 성경에 나온 믿음 좋은 분들은요, 오늘 여기 나온 부자처럼 다 부자였습니다. 믿음 생활 잘하는 사람 치고 이렇게 꾸질꾸질하게 이렇게 뭐 거지로 산 사람들 거의 없습니다. 아브라함이 거지입니까? 야곱, 이삭이 거지입니까? 야곱이 거지입니까? 요셉이 거지입니까? 뭐 다니엘이, 뭐 다니엘 친구가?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 치고 믿음 생활 잘했는데 꾸질꾸질하게 산 사람들 뭐 생각이 잘 안 납니다. 야, 이분들은 대단. 다윗 얼마나 부자입니까? 뭐 다윗에 갖고 있던 재물은 지금 현대의 재벌도 따라갈 수가 없을 정도로 많은 금을 가졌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얼마나 엄청난 부를 축적했는지 몰라요. 그러니까 오늘 부자는 지옥 간다라는 도식을 가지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가난한 사람은 천국 간다. 그것도 아니라는 겁니다. 오늘 첫 번째 생활 말씀은 그 부자는 지옥에 갔다라는 말씀입니다. 부자가 왜 지옥에 갔나? 부자는 다 지옥 가는 거 아닌데 회개하지 못했고 그리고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. 오늘 회개라고 하는 거는 천국을 들어가게 하는 그 아주 입장권 같은 겁니다. 우리가 다 회개를 시작하면 천국문이 열립니다. 천국문을 여는 거는 회개하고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. 그래서 세례 요한도 예수님도 회개하라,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. 회개하는 사람에게는 천국문이 열린다는 겁니다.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. 지옥은 죄 졌기 때문에 가는 곳이 아니고 회개를 하지 않아서 가는 곳이 지옥이다.
그러니까 잘못한 거로 따지면은 어제도 뭐 율법과 복음에 대한 설교했습니다만 잘못한 거로 따지면 다 거기서 거기에요. 제가 늘 우리의 죄의 무게를 얘기할 때 돌멩이는 아무리 작아도 물에 던지면 까란 뜻이 우리의 갖고 있는 죄는 아무리 작다 할지라도 지옥에 들어가기에 넉넉하고 충분하다는 겁니다. 계산하지 말라는 겁니다. 누가 더 큰 죄를 진 것 같아서 그 사람은 꼭 지옥 갈 것 같고 내 죄는 뭐 그다지 별로 없는 것 같아서 천국 가는 게 아닙니다. 우리의 죄는 아무리 작아도 지옥에 들어가는 데는 결코 부족하지가 않다는 겁니다. 우리는 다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그 처지에 놓여 있는 인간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. 그러면 뭐 자랑할 게 없는 거죠. 뭐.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뭔 자랑이 있어요? 뭔 내가 하나님 앞에 옳은 일, 착한 일, 선한 일 조금 더 했다고, 내가 조금 예를 들면 계명을 붙들고 살았다고 그거를 누가 더 잘했냐 못했냐의 옳고 그름과 그 저울에다가 계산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. 우리는 그냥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는 겁니다. 그거 외에 다른 길이 없어요. 늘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죄송스러운 거죠. 뭐 내가 죽어야 되는데 주님이 대신 죽으셨다. 그래서 오늘 그 부자는 그 사장님 회개와 믿음이 없어서 예수님의 대속을 믿어야 돼요. 예수님이 내 죄를 해결했다고 하는 걸 믿으면 천국 가는 거고요. 그거 안 믿으면 다 지옥 가는 겁니다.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도 바울은 율법에 정통한 사람입니다. 율법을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최고의 율법학자이 돼서 율법을 배웠던 사람인데 율법을 모르는 사람이 아닙니다. 그런데 은혜 받고 보니까 이게 구원이 율법으로 되는 게 아니라 은혜로 되는 거고 복음으로 되는 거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갈라디아 지방에 1차 선교를 할 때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라고 외쳤던 겁니다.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거에는 율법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. 율법도 지켜야 구원 얻는 게 아니라 우리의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겁니다. 그런데 저는 복음으로 나오기 위해서는 율법이 필요하죠. 왜냐하면 내가 뭔 잘못을 했냐고, 내가 무슨 죄 있냐고 이러니까 네가 죄인이야. 죄를 깨닫게 하고 죄를 알게 하는 거예요. 오늘도 그 내 죄가 느껴지지 않거든 율법을 다시 보세요. 율법을 잘 읽어보면 그러니까 구약을 열심히 보셔야 됩니다. 왜 구약을 열심히 봐야 되냐? 구약을 큐티하는 우리 청년 하나가 했던 말이, 목사님 도저히 구약 큐티를 못하겠습니다. 왜? 그랬더니 너무 내 죄가 자꾸 이게 죄인이라고 하는 것 같아서 도대체 큐티하기가 너무 힘듭니다. 그렇지, 그게 정상이지. 그러니까 십자가의 은혜가 필요한 거 아니겠어요? 죄가 깨달아지면 깨달아질수록 은혜가 많아진다는 겁니다. 그래서 바울이 죄가 많은 곳에 은혜도 많다. 이게 무슨 얘기냐면 죄가 깨달아져야 은혜가 은혜가 되는 겁니다. 내 죄가 요거 조금밖에 안 되는데 십자가의 은혜가 별로 빛이 안 나는 겁니다. 내 죄가 많이 느껴지면 십자가의 은혜가 커 보이는 겁니다. 내가 할 수 없는 거를 우리 주님이 할 수 있게 해주셨으니까 얼마나 감사해요. 내가 이만큼 했는데 십자가의 은혜가 뭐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고 별로네 뭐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죠. 왜? 내가 많이 했으니까. 내가 많이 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십자가의 은혜가 반감됩니다. 그러니까 내가 했다고 하는 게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십자가의 은혜는 반감되고, 그러니까 그 얘기 뭐냐? 은혜가 떨어진다 그런 얘기입니다. 은혜가 떨어진 게 왜 떨어지는지를 몰라요. 네? 내가 뭘 했다고 하는 것 때문에. 두 번째 말씀은 거지는 천국에 가나라는 말씀인데, 거지가 천국에 간 거는 뭐 가난했기 때문에 간 게 아니고 회개와 믿음 생활을 했다는 겁니다. 여기 보니까 오늘 본문을 읽어나가다가 중요한 단어가 하나 나오는데 그게 뭐냐면 25절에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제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. 나사로가 그 구차한 중에도 주님을 위하여 고난을 받았다는 겁니다. 주님을 위해서 한 게 있다는 겁니다. 오늘 우리는 고난이라고 그럴 때 주님을 위하여 십자가를 진 거를 고난이라 얘기합니다. 구레네 시몬이 왜 위대한 사람이 됐냐? 억지로 졌지만 주님을 위한 십자가를 졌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. 오늘도 우리가 억지로 지든 자원해서 지든 기쁨으로 지든 주님을 위하여 한 것만 천국에서는 계산을 해줍니다. 주님을 위해서. 그러니까 새벽 기도를 하시더라도 주님을 위해서 하시기를 축원합니다. 나를 위해서 새벽 기도할 수도 있어요. 막 작정을 하고 막 나오는데, 글쎄 작정하고 나오셨는데 주님 위해서 나오셨어요? 아니면 나를 위해 나오셨어요? 오늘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. 다 나를 위해서 열심을 내죠. 근데 주님을 위한 고난에 동참하는 것. 내가 주님의 그 이 십자가에 그를 조금 이렇게 감당해야 되겠다. 그래서 여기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다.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 기도를 그렇게 하게 됐다. 저도 뭐 그런 기도는 안 해봤습니다만 고난의 흔적 갖기를 원합니다. 그리고 기도했더니 정말 손에 못자국, 허리에 창자국이 생긴 분들이 있었다. 뭐 그런 기록이 있어요. 고난의 흔적. 오늘도 주님을 위해서 예를 들면 전도하다가 어떤 분이 문을 콱 닫아가지고 손을 다쳤어. 그런 거를 뭐라고 하냐면 고난의 흔적이라고. 문을 못 닫게 손을 꽉 잡았더니 얼마나 강팍하냐, 꽉 문을 잡아당겨갖고 손을 다친 겁니다. 그랬다고 하는 간증을 들은 일이 있습니다. 발을 집어넣더니 세상에 문을 꽉 잡아당겨갖고 발을 그냥 꽉 찍어. 그게 주님을 위해 일하다가 받은 고난의 흔적이 되는 겁니다. 여러분도 그래서 여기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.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. 한 게 없어요. 이 부자가 왜 지금 지옥에 갔냐? 한 게 없습니다. 회개도 안 했고 믿음도 없고 또 주님을 위한 고난 하나도 받은 게 없습니다. 그래서 근수가 모자라는 겁니다. 하나님은 꼭 우리가 한 거를 이렇게 저울에다 올려놓고 달아보시는데 근수가 모자라면 안 되겠습니다. 세 번째 말씀은 죽은 후에 상황 반전. 죽은 후에 입장이 바뀌었어요. 나사로는 죽은 다음에 천국에 갔고 부자는 죽은 다음에 지옥에 갔다. 그러니까 땅에서의 삶과 죽고 난 다음의 삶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. 땅에서도 바뀔 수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우리 주님은 그래서 상황을 이렇게 바꿔주시는, 반전시켜 주시는 하나님이 되신다. 나사로가 완전히 상황이 반전돼 죽었더니 천국 갔는데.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 더 우리가 생각하실 거는 그 나사로는 부자를 봤을까? 나사로는 부자 못 봅니다. 지옥에 있는 부자를 하나님 볼 수 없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그러니까 천국은 들어가시면 지옥을 구경할 수가 없습니다.
지옥은 천국을 구경할 수 있도록 창문을 열어놨습니다. 그런 거 어디에 있냐? 인간이 만든 목욕탕에도 있어요. 다 목욕탕 들어갔는데 밖에가 다 훤히 보여. 그래갖고 야, 밖에서 우리 쳐다보면 어떡하나? 그래갖고 긴장하는데 밖에서는 절대 안이 안 보입니다. 그러니까 목욕탕 안에서 밖이 보이는데 밖에서는 안이 안 보여. 그게 우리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시스템입니다. 어쩌면 인간들은 재주도 좋아. 그러니까 지옥은 천국이 보여. 천국은 지옥이 안 보입니다. 하나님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. 그러니까 천국 가면 지옥을 뭐 이렇게 보고 싶어도 어휴, 저 어떡하냐 막 그런 근심이 쌓여가지고 어디 천국 되겠어요? 하나도 안 보입니다. 근데 지옥은 보니까 야, 내가 살았을 때 잘할 걸. 이게 웬일이냐 이게. 나는 그냥 살았을 때 그냥 호의호식하고 자세고 너무 신나고 좋았는데 보니까 이게 지금 완전히 입장 바뀌었네. 그러니까 여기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. 천국과 지옥은 왕래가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지옥 간 사람을 천국으로 끌어올릴 수 있다고는 거짓말하면 안 되는 겁니다. 중세 때 저는 그런 거짓말을 했던 적이 있어요. 면죄부라고 하는 걸 팔아가지고. 사람들이 성경을 모르니까 속이는 거죠. 지금도 저 인도에 가면 여전히 면죄부를 팔아먹고 있는 교회가 있습니다. 제가 한번 사왔잖아요. 요만한 어디 있을 텐데 잊어버렸어요. 그 면죄부, 인도에 갔더니 인도 선교사가 지금도 면죄부를 파는 성당이 있습니다. 가시죠. 그래요. 갔더니 진짜 팔아먹더라고. 그래갖고 지금은 약간 좀 장난기 섞인 듯이 팔아먹지만 여전히 그걸 팔아갖고 업을 하고 있는 교회가 있더라고요. 요게 그다 중세 때 팔았던 면죄부입니다. 똑같습니다. 하면서 다 성약각 같은 데 넣은 이렇게 거기에 글씨가 써요. 글씨가. 참, 면죄부라고 하는 게 그거를 사면은 지옥에 가 있는 부모님이 그 천국으로 간다. 그리고 팔아먹었던 겁니다. 근데 거기다가 또 한술 더 떠갖고 자, 헌금을 많이 내면은 천국에 아주 좋은 자리로 간다. 헌금이 땡그렁 헌금함에 들어간 순간에 휙 하고 지옥에 있는 부모님이 천국으로 갑니다. 그러니까 효도 못했던 사람들이 갑자기 막 그냥 정신 못 차리고 효도한다고 막 베드로 성당 질 때 헌금을 했죠. 근데 여기 보니까 안 된다잖아요. 예? 저기 이동이 안 된다잖아요. 이동. 그러니까 26절에 보니까 이거는 안 된다. 살았을 때 잘하셔야 됩니다. 살았을 때 예수님 믿게 해서 죽기 직전에라도 불신자가 예수님 믿고 가면 천국 가는 겁니다. 아니 뭐 한 게 뭐 있다고 뭘 한 거 갖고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. 예수님 믿고 천국 가는 거지. 그러니까 여러분이 살았을 때 꼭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고 그러면 예수님 믿고 살다가 천국에서 만날 수 있기를 주님 축원합니다. 예. 지옥 가가지고 이를 갈면 어떻게 해요? 갈아도 소용없지만, 예? 그때 나를 좀 전도해갖고 나를 예수님 잘 믿게 해가지고 천국 가게 할 것이지 말이에요. 예? 나를 이렇게 지옥에 가겠다. 뭐 보이진 않으니까 뭐 걱정은 안 됩니다만, 우리가 정말 사랑한다 그러면 다른 그 어떤 것보다도 복음을 이렇게 넣어주는 게 그게 제일 잘하는 거다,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오늘 천국과 지옥에 관한 말씀인데 부자는 지옥에 갔고 나사로는 예수님 잘 믿고 믿음 생활하다가 천국에 들어갔다고 하는 말씀입니다. 오늘도 우리가 믿음 생활에 승리하게 도와주시고 천국에서 다 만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